안녕하세요, 연주쌤. 오늘은 주말에 하면 좋은 골반 교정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틀어져 있던 골반을 함께 교정해 볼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다리는 양반다리 해주시고요. 폼 롤러를 밀면서 옆구리를 늘리면서 내려갑니다. 하나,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둘, 마시고 후, 셋, 마시고 후, 넷, 마지막입니다. 쭉 길게 머물러 주세요. 하나, 둘, 십 초 유지합니다. 셋, 계속 호흡해 볼게요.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호흡 마시고 길게 내쉴게요. 열. 좋습니다. 이제 올라오셔서 내 몸을 왼쪽으로 살짝 틀어주시고요. 양손으로 폼 롤러를 잡아줍니다. 그대로 호흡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허리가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다섯 번 해볼게요. 후, 하나, 마시고 후, 둘, 마시고 후, 셋, 다시 후, 넷, 마지막 다섯. 그대로 십 초 호흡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오셔서 이제 반대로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폼 롤러를 반대로 바꿔주시고요. 다리도 한번 반대로 바꿔줍니다. 하나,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다시 넷, 마지막 다섯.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호흡 마시고 깊게 내쉬면서 조금 더 깊숙하게 밀어줍니다. 올라오셔서 이제 왼손을 오른쪽으로 가져가서 폼 롤러 밀어줄 거예요. 하나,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둘, 다시 셋, 다시 후, 넷, 다시 후, 다섯. 그대로 십 초 머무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호흡 마시고 깊게 내쉴게요. 천천히 올라옵니다. 이제 허벅지 안쪽과 골반 안쪽을 풀어볼 건데요. 폼 롤러를 내 몸 가운데로 가지고 오셔서 내쉬는 호흡에 내려가 줄 거예요. 이때 엄지가 천장을 바라보면서 어깨 찝힘을 방지해 주시고요. 다섯 번 반복해 볼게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내려올게요. 하나, 다시 둘, 마시고 후, 셋, 다시 후, 넷, 마지막 후, 다섯. 그대로 십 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올게요. 이제 다리를 바꿔줍니다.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다시 후, 넷, 마시고 후, 다섯. 그대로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호흡 길게 마시고 내쉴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양쪽 다리를 같이 펴주실 건데요. 뒤꿈치가 같은 라인 선상에 있도록 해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내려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하나, 다시 후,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다시 후, 넷, 마지막 십 초 유지할게요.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호흡 크게 마시고 깊게 내쉬면서 허벅지에 최대한 힘을 풀어볼게요. 후, 올라옵니다. 이제 천장 바라보고 누워볼 거예요. 고관절 풀어볼 건데요. 무릎 안쪽을 바닥으로 보내주시면서 골반까지 풀어보겠습니다. 십 초 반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브릿지 동작을 하면서 골반 교정을 하고 힙업과 허벅지 뒤쪽, 그리고 만세를 하면서 어깨 근육도 강화를 시켜보겠습니다. 열 번 반복해 볼 거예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엉덩이 올리고 손 만세합니다. 하나, 다시 up, 둘, 마시고 내쉬면서 up, 셋, 마시면서 내려가고 내쉬면서 up, 넷, 다시 후, 다섯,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일곱, 마시고 후, 여덟, 마시고 후, 아홉, 마지막 후, 열. 그대로 십 초 유지합니다. 허리 힘보다는 엉덩이 뒷근육 그리고 허벅지 뒷근육 힘으로 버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폼 롤러를 허벅지 안쪽에 껴줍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과 골반 안쪽 근육을 사용해 볼 거고요. 마찬가지로 허리보다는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안쪽, 허벅지 뒷근육까지 힘을 주면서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들어볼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하나, 다시 up, 둘, 마시고 up, 셋, 마시고 up, 넷, 다시 후, 다섯, 다시 후, 여섯, 다시 up, 일곱, 다시 up, 여덟, 두 번만 더 후, 아홉. 마지막 십 초 홀딩합니다. 폼 롤러 최대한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내쉴게요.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폼 롤러 조금만 더 눌러볼게요. 후, 열. 좋아요. 잘하셨어요. 엉덩이 천천히 내려주시고 폼 롤러 빼주고 두 무릎 가슴 쪽으로 안아서 허리 한번 풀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해피 베이비로 골반 안쪽까지 풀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다리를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트위스트 갈 거예요. 다리 넘겨주시고요. 시선 반대쪽으로 바라보면서 말린 어깨와 뻐근한 허리, 굳은 엉덩이까지 쭉 이완시켜줍니다. 십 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반대쪽도 진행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호흡 마시고 깊게 내쉽니다. 잘하셨어요. 평소에 붓기가 자주 쌓이거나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은 매일 따라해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